이거 엣지 아니네. 나 이거 엣지인 줄 알았어. 이거 엑스트라네.
엑스트라예요?
응. extra 이백육십이네. 에이, 엣지인 줄 알고 왔네. 아이고. 보고 있어요?
어, 어, 제가 잡아요?
네. 엑스트라는 나도 있는 거잖아. 음, 음, 음.
엑스트라 우리 다 엑스트라잖아.
나 저 트림 샀길래 엣지 산 줄 알았어.
<laughs> 엣지, 엣지잖아요.
어?
엣지잖아요, 이름은.
이거? 이거 아니에요. 엣지 아니야. 엑스트라 산 거야. extra 이백육십. 확실히 이백육십이 편해. 근데 엘리베이터하고 에어론하고 엇박이에요. 벤지가 진짜 멋있, 이쁘지 않냐, 엑스트라가?
응, 이뻐.
엑스트라가 정말 이뻐.